안녕하세요, 어르신. 몸 튼튼 마음 튼튼 라인댄스 전강미 강사입니다. 자, 우리 가는 봄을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오늘은 아주 쉬운 Easy Tango라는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이에요. 곡은 빠르진 않는데 탱고에 약간 끈적끈적한 리듬을 조금 <laughs> 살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르신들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asy Tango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 첫 번째 섹션 가겠습니다. 오른발부터 side, together, side, together인데 조금 이렇게 쭉 끌어오시는 스텝으로 오시면 돼요. 쓰리, 포에 박자로 해드리면 원, 투, 쓰리, 포 되셨어요? 예. 자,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의 back rock recover. 우리 저번에 한번 배우셨죠? Back rock recover. 뒤로 stomp, stomp 꼭 찍고 오는 걸로. 자, 되셨나요? 파이브, 식스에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하시면서 다리를 드시는 거를 hitch 동작이라고 합니다. Hitch. 예. Seven하고 이렇게 앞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좀 예쁘게 hitch 살짝 이렇게 예쁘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 번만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hitch. 자, 요게 일 번 동작이에요. 예, 오늘 노래 빠르지 않아요. 그래서 천천히 박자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자, 이 번은, 자, 요거는 좀 어떻게 보면은, 어, 공식처럼 외우셔야 돼요. 스텝이 cross, side, behind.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요거는 이제 미국에서 온 step sheet를 보여, 설명드린 거고요. 발을 X 놓고 옆에 놓고 뒤로 놓고. 자, 스텝이 옮겨갈 때마다 무게가 왔다 갔다. 예, 무게를 옮겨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들었던 발이 cross, side, back. 자, sweep이라고 발을 이렇게 굴려주시는 스텝이 있어요. 발끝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고 온다는 느낌을 가지고 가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자, 발가락 끝을 찍어주는 거 포인트. 자, 이 번은 뭐 순서에 맞게 그냥 쭉 가시면 돼요. 들었던 발을 cross, side, 뒤로 놓고 sweep, 뒤, 옆, 앞, 포인트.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갔던 거에 반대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Cross, side, back, rondé, Cross side 앞 포인트. 요거는 쭉 계속 반복해서 보시면서 그냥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런 식으로 그냥 외우셔야 돼요. 다른 특별한 기교나 방법은 없어요. 그래서 cross side behind sweep 뒤 옆 앞 포인트. 요게 이 번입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니까 탱고의 약간 노래도 들어보시면 살짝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어요. 그거를 조금 살려주시면 더 재밌게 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되셨나요? 이 번까지 끝났어요. 자, 삼 번은 cross point. Cross point 우리 많이 배우셨죠? 그래서 cross point, cross point, 재즈 박스. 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재즈 박스는 정면을 보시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방향을 바꿀 때 쓰입니다. 자, 근데 지금은 어르신들 동작을 좀 외우시라고 제가 앞만 보고 해드리지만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발 앞에다 놓으시면서 이렇게 도시는 스텝이에요. 자, 다시 한번. 자, 삼 번이 뭐라고요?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자, 원래는 이렇게 돌아야 되지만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앞만 보고 해드릴게요. One wall로. 예, 딴 데 가서는 이렇게 고집 피우시면 안 돼요. 예, 저는 어르신들 조금 동작을 외우라고 이렇게 해드리는 거고요. 원래는 방향을 도셔야 합니다. 자, 일, 이, 삼 연결해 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여기까지가 삼 번이에요. 자, 사 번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사 번은 팔 하면서 왼발에 힘을 주고 끝나셔야 맞아요. 그러면 오른발부터 걷는데 하나 하고 쉬고 그 다음에 하나 둘에 쉬는 거죠. 하나 둘에 쉬고 셋에 디디고 넷에 쉬고 천천히 걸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예쁘게, 조금 예쁘게, 그래도 댄스니까, 그쵸? 그래서 하나 둘 셋 넷이에요. 걸어오셨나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stomp 동작이라고 했어요. 스텝을 딱딱 도장 찍듯이, 우리가 왜 스탬프 찍는다 이런 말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스텝으로 도장을 찍듯이 쿵쿵 이렇게 내려주셔야 돼요. 자, 이게 언제냐? 걷고 쉬고 걷고 쉬고 스태프 스태프 하시고 오른발 뒤로 sweep을 한번 해주시면 돼요. 예, 오른쪽 뒤로 sweep을 이렇게 뒤로 한번 딱, 어, 딱, 딱 이렇게만 한 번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 번만 하시면 돼요. 자, 지금 어려운 거는 제가 볼 때는 이 번이에요. 이 번. 들고 나서부터 바빠지셨죠? 크로스 옆에 뒤에 sweep 뒤 옆 앞, 포인트. 이게 조금 습관이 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만 좀 잘 되시면 다른 거는 그닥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일 번이 이렇게 끝났죠? 하나, 둘, 셋, 넷, 뒤, 옆, 앞, 포인트. 다시 한번 cross side 뒤로 놓고 sweep 뒤, 앞, 포인트. 요게 이 번이에요. 자, 그러면 일, 이, 삼을 천천히, 곡이 빠르지 않으니까 앞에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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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만 하시면 돼요. 자, 자, 방향도 재즈 박스를 하면서 중간에 오른쪽에서 한 번만 도신 거예요. 그쵸? 다른 거 오늘 돌지 않았어요? 아, 우리 아까 cross point 삼 번에서 오른쪽 재즈 박스 이거 한 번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걷고 걷고 stomp stomp hip swivel 오른쪽으로 뒤꿈치 두 개가 휙휙 갔다 온다는 느낌으로 되시나요? 자, 그치만 우리 방향 돌지 않고 재즈 박스 앞만 보고 동작을 음악에 맞춰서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하고요. Side together, side long, back rock, recover, step, hitch, cross, side, back, sweep, 뒤, 옆, 앞, 포인트. Cross point, cross point, 재즈 박스 앞에 놓고 오른발 걷고 왼발 stomp, stomp, sweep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음악 한번 맞춰드릴게요. 앞만 보고 해보실게요.
Every night she does the tango in a smoky little bar. She never dances with a partner, but when she tangos, she's a star. She shows up almost every evening, not necessarily to dance, uh, but when she does the tango, she fills the room with sweet romance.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Every night she does the tango in a smoky little bar. She never dances with a partner. Oh, when she tangos, she's a star. Now the years, they melt away now. And when the day has come and gone, when the children are asleep, we do the tango until dawn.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Yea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every night.
자, 어르신 앞만 보고 했는데 조금 안 해보시던 생소한 분야라서 아, 어렵다, 이상하다 <laughs> 지금 그러고 계시죠? 자, 탱고에 약간 끌어주는, 약간 끌어주는 그 박자, 예, 그 끈적끈적한 느낌을 조금 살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지금은 음악이 귀에 안 들어오실 거예요. 왜냐하면 동작 따라 하시기 바쁘시니까. 자, 원래 이렇게 앞만 보고 하시는 게 아니라 동작도 익히고 음악의 느낌도 아시라고 제가 어르신들을 위해서 이렇게 one wall로 한번 동작을 익혀드린 거예요. 그 원래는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어, 오늘 easy 탱고는 삼십이 카운트 four wall입니다. 그러면 네 방향을 다 돈다는 얘기죠. 자, 우리 방향을 돌면서 같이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스텝부터 one side together, long step, back rock, recover, step, hitch. 요게 일 번이에요. 자, 그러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이 번이 cross side back sweep 뒤 옆 앞 포인트. 요거는 그냥 외우셔야 돼요. 예. 일 더하기 일은 이다 이처럼 cross side back, 어, behind 놓고 sweep 뒤 옆 앞 포인트. 다시 cross side 뒤 sweep 뒤 옆 앞 포인트. 한 번 더 시작. Cross side 뒤 sweep 뒤 옆 앞 포인트. 요게 이 번이에요. 여기까지는 방향을 안 돌아요. 자, 삼 번에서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왼발 앞에 놓으면서 끝나셔야 돼요. 자, 요게 재즈 박스에서 오른쪽으로 세 시 방향으로 사분의 일 돌았어요. 그럼 사 번이 뭐였죠? 걷고 쉬고 걷고 쉬고 stomp stomp swivel. 오른쪽으로 hip를 한 번만 갔다 오시면 돼요. 발바닥 뒤꿈치 두 개가 오른쪽 제자리 요거예요. 자, 그러면 세 시 방향 왔으면 다시 처음이 side together side 놓고 back rock recover step hitch cross side back sweep 뒤 옆 앞 포인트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하면서 도시고 스텝 쉬고 스텝 쉬고 stomp stomp hip. 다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cross side back sweep 뒤 옆 앞 포인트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여기까지 오셨어요. 자, 그럼 다시 일 번이 뭐였죠? 아, 걷고 걷고 stomp stomp sweep 되셨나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cross side sweep 뒤 옆 앞 포인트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스텝 쉬고 스텝 쉬고 걷고 걷고 swivel.
사실은 현장에 와서 배우시면 하나도 어렵지 않으신데 집에서 혼자 따라 하시려고 하니까 헷갈리시는 거예요. 요 곡은 제가 만약에 우리 뭐 오월이든 유월이든 칠월이든 여기 강당에서 하는 날이 오면 첫 번째 시간에 해드릴 거예요. 이 곡이 조금 어려워도 <laughs> 연습을 해두세요. 예, Easy Tango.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방향 끊지 않고 four 돌아드리고 또 음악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방향 돕니다. 언제? 세 번째 섹션에서 재즈 박스를 하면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을 돈다. 요것만 기억하시고요. 이번에 그냥 쭉 흘러가는 스텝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천천히 방향 같이 돌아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Cross side 뒤에 놓고 sweep 뒤어봐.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돌고 오른발 쉬고 왼발 쉬고 stomp, stomp, hip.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Cross side back sweep 뒤, 옆, 앞, 포인트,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돌고 오른발 쉬고 왼발 쉬고 clap, stomp, hip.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Cross side sweep 뒤, 옆, 앞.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방향 돌고 오른발 쉬고 왼발 쉬고 stomp, stomp, sweep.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Cross side 뒤로 sweep 하시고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재즈 박스 스텝 쉬고 스텝 쉬고 걷고 걷고 sweep 하고 one 하고 나가시면 돼요. 자, 오늘 거 조금, 음, 조금 낯설으신 거지 못하시는 건 아니에요. 네, Easy Tango 삼십이 카운트 포월입니다. 음악 맞춰보겠습니다.
Every night she does the tango in a smoky little bar. She never dances with a partner, but when she tangos, she's a star. She shows up almost every evening, not necessarily to dance, uh, but when she does the tango, she fills the room with sweet romance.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Every night she does the tango in a smoky little bar. She never dances with a partner. Oh, when she tangos, she's a star. Now the years they melt away now, and when the day is coming on, when the children are asleep, we do the tango until dawn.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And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every night.
자, 어르신들, 어, 안 해보던 장르를 하기 때문에 어, 낯설은 거예요. 못하시는 건 아니에요. 제가 우리가 이제 코로나가 많이 좋아져서 여기 현장에서 시, 수업을 할 때 이 곡을 첫 번째로 해드린다고 했죠. 예, 이거 굉장히 재밌는 곡인데 우리 어르신들이 막 어려워하시, 지금 막 집에서 막 어, 아우성 소리가 제가 들리는 것 같아요. 예, 우리 만약에 현장에서 다시 만나면 우리 계속 유튜브에 올려드렸던 곡들도 복습하면서 할 텐데, 예, Easy Tango 요거 같이 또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방향은 삼십이 카운트 forward이고 두 번째 섹션에서 다리 들고 cross side back point 뒤 옆 앞 포인트 요것만 요것만 좀 계속 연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Cross side 뒤 sweep 뒤 옆 앞 포인트, cross side 뒤 sweep 뒤 옆 앞 포인트. 그럼 우리 그 다음에 계속 배우셨던 스텝이잖아요. Cross point cross point 오른쪽 jazz box one, two에 쉬고 three, four에 쉬고 step step three 오른쪽으로 휙 휙 한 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no tag no restart 쭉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Every night she does the tango in a smoky little bar. She never dances with a partner, but when she tangos, she's a star. She shows up almost every evening, not necessarily to dance, uh, but when she does the tango, she fills the room with sweet romance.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Every night she does the tango in a smoky little bar. She never dances with a partner. Oh, when she tangos, she's a star. Now the years they melt away now, and when the day has come and gone, when the children are asleep, we do the tango until dawn. Oh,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and hold you tight. And tango with me, darling. Let me dance with you all night. I wanna hold you close, dear. Hold you close every night.